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 희망, 사랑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 그래, 그렇게 사는거야. 좋은 글 낭송. 나 혼자 버거워 껴낼 수조차 없는 삶이라면 적당히 부대끼며 말없이 사는 거야. 그냥 그렇게 흘러가듯이 사는 거야. 인생이 특별히 다르다고 생각하지 말자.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두가 똑같다면 어떻게 살겠어. 뭔지 모르게 조금은 다를 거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거지. 단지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사는 게 또 우리네 인생이지. 숨 가쁘게 오르막길 오르다 보면 내리막길도 나오고 어제 죽을 듯이 힘들어 아팠다가도 오늘은 그런대로 살만해. 어제의 일은 잊어버리며 사는 게 우리네 인생이 아니겠어? 더불어 사는 게 인생이지. 나 혼자 동떨어져 살 수만은 없는 거잖아. 누군가 나의 위로가 필요하다면 마음으로 그의 어깨가 되어줄 수 있는 거잖아. 그래, 그렇게 사는거야. 누군가의 위로를 받고 싶어지면 마음속에 가두어둔 말, 거짓 없이 친구에게 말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거야. 그래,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좋은 글 중에서 감사합니다.